여러분의 공동체, 안녕하십니까? 공림의 나박사 나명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지도교수를 맡고 있는 세종시 도시재생대학 갈산줌마팀 교육생들이 저와 함께 총 팔 주 동안 교육을 진행하는데, 중간쯤, 교육이 한 중간쯤 진행됐을 때 과연 이분들은 나명찬 박사의 교육을 또는 나명찬 박사의 교육 진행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 분 한 분 그분들의 이야기를 나눠서 들려드리고 그분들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제가 꼭, 꼭 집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주영, 주영순 여사님의 교육 소감, 교육 중간 진행됐을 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그분의 말씀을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네, 다들 좋게 평을 좋게 하시고 칭찬을 많이 하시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아서 그, 그런 거 내가 긍정적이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네. 아, 그러셨어요?
예.
네, 주영순 여사님은 긍정적이다. 나 박사는 칭찬을 많이 한다. 그리고 우리 주민들 평을 너무 좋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지금까지 많은 교육을 받아왔지만 이렇게 칭찬을 많이, 어떤 칭찬을 한다고 했죠? 당신 최고! 이런 칭찬을 많이 한다라고 이분들은 네, 의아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냈다고 한 번도 비난하지 않고 그분들의 아이디어를 존중해 주다 보니까 평을 좋게 해주셨다고 하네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우리 유남순 여사님, 전 이장님의 평을 그분의 생생한 목소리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작년에도 교육을 받았지만은 올해 나 교수님이 더 재밌고 활발하고 재밌고 인정 있게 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 주 왔거든요.
아, 네.
지난주하고 이번 주고 이 주 왔거든요.
네네.
그랬는데 참 재밌고 아주 부락을 위해서, 저희 부락을 위해서 아주 그냥 호응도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유남순 여사님은 작년에도 교육을 받았지만 올해 나명찬 박사와 하는 교육이 훨씬 더 재미가 있다. 그리고 이 교육은 활발하고 인정도 있다. 그러면서 부락을 위해 뭔가 호응을 해주는 것 같아서 참 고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다름 아닌 재미있고 활발하다는 것입니다. 나명찬 박사가, 나명찬 교수가 진행하는 어르신들 교육은 액션 러닝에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항상 움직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감동을 드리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명찬 박사의 교육은 반드시 재밌어야 된다. 그리고 활발하다, 액티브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김분순 여사님의 네, 교육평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동안에 오셔가지고 부드럽게 말씀하시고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그동안에 친절하신 것 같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걸 줘서 고맙고.
네, 우리 김분순 여사님은 일단 나 박사는, 나 교수는 항상 부드럽게 얘기해주고 좋은 말을 많이 해주고 친절하고 그리고 먹을거리를 잘 챙겨줘서 좋다라고 아주 솔직하게 얘기해 주셨네요. 세 번째, 김분순 여사님의 교육 관련된 평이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현미화 총무님의 교육평을 생생한 목소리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저는 사 주 동안 이제 세 번 참석했는데요. 네, 첫 주, 둘째 주는 저희한테 이제 어, 저희 마음에 있는 그런 말을 끌어내신 점도 좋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세 번째는 저희 마을을 위해서 뭔가 해주려고 하시는 그 노력, 그런 게 참 좋았습니다.
네, 우리 현 총무님은 교육 일, 이 주 앞부분에서 주민들 마음속에 있는 그 무엇인가를 끄집어내서 무언가 결정해 나가는 그 모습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끄집어냈는지 앞으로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분명히 나명찬 박사는 무언가 주민들 마음으로부터 무언가를 끄집어내는 교육을 한다는 거, 그리고 마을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노력한다는 거, 어떤 노력을 기울일지 궁금하시죠?
나명찬 티비를 지켜보시면 아, 나명찬 박사는 이러이러한 자료를 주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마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로 우리 갈산 줌마팀의 따거 왕언니 김태산 이장님의 교육평을 가감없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이장님 한 말씀. 네.
저는요, 매 주마다 교수님이 새로워 보였거든요.
네. 파마를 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다 새롭게 들렸고요.
네.
저한테는 참 뭔가 자꾸 발전해 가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 네. 우리 이장님은 나명찬 박사와 함께하는 이 매주 수업을 매주 참석할 때마다 새롭게 한 번도 똑같은 모습, 모습이라고 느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매주 매주 당신이 변하고 있다는 거, 뭔가 학습을 통해서 내가 바뀌고 있다는 걸 느끼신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그리고 농사 때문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오셨어도 뭔가 매번 새로운 걸 느낄 수 있다는 이 이장님의 말씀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명찬 박사와 함께하는 교육은 반드시 매일매일 새롭게 진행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주민 교육 참여자 중 마지막 여섯 번째인 김언년 여사님의 교육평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어, 처음에는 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그리고 진짜 많이 피곤했는데, 오늘은 어머님 밥도 안 드리고 <laughs> 알아서 차려 드세요 하고 왔거든요.
음. 왜?
네, 오늘 진짜 많이 피곤했는데, 오늘은 귀에도 쏙쏙 들어오고, 피곤도 없어지고, 오늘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음. 네. 음.
감사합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김원년 여사님 너무 솔직합니다. 아, 처음에 뭐 교육 재미없을 것 같았어. 밤늦게 몸도 피곤하고 밭에 가서 일하고 집에 와서 시어머니 신랑 밥상 차려줘야 되고 지친 몸을 끌고 와서 내가 뭘 재미있겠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셨었는데 오늘은 이 인터뷰하는 날은 시어머니 밥상도 채 차려드리지 못하고, 왜냐하면 밭일이 늦게 끝나다 보니까. 그래서 시어머니께 어머니 식사는 좀 차려 드세요. 저 교육받으러 갑니다 하고 헐레벌떡 달려오셨다는 겁니다. 왜? 재미가 있고 도움이 된다라고 느끼셨기 때문이겠죠. 나명찬 박사의 교육은 이렇게 주민들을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토록 그런 액티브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교육을 진행하는 조교 선생님. 네, 물론 이 교육 전에는 저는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마을 주민이십니다. 이 교육을, 교육 진행을 도와주는 조교 선생님의 교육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우리 편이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 정말 깜짝 놀란 게 바로 이 명패예요.
어.
지난번에 종이 쭉쭉 찢어가지고 보기가 안 좋더라고.
아, 그거 제가 만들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보기가 안 좋아서 제가 사무실 가서 제 나름대로 만들었어. 만든 다음에 우리 조교 선생님한테 그 저 제가 뭐, 뭐죠?
클립.
아, 클립을 좀 제가 이렇게 접어서 삼각형으로 접어서 어, 이름을 크게 대문짝만하게 해서 보내드렸어. 클립을 좀 갖고 오셔라. 근데 이걸 딱 보여주는 거야.
음.
우리 조교 선생님도 준비했다고.
음.
저희는 몸은 떨어져 있지만
<laughs>
마음은 하나 같아. 이거 죄송해요.
괜, 괜찮아요?
아이고. 네. 그래서 우리 네.
아유, 고마우셔라.
우리 이 선생님 어떤 느낌이셨는지.
아, 아, 저는요, 교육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교수님 봤을 때는, 봤을 때는 이제 어르신들하고 많이 대화를 많이 해보고 경험을 많이 해보셨다는 걸 많이 느꼈고, 항상 눈높이에 아이 컨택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음.
그래서 그분의 마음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 그런 점도 되게 인상 들었고,
네.
짜셨군요. 저희
죄송합니다.
바로 저렇게.
예, 예. 그래서 음, 주민들을 위해서 많이 이해를 하시려고 하고 많이 들어가시려고 합니다.
네. 아, 네.
예.
네. 일단 조교 선생님과 저와 우리 이 갈산줌마팀 명패를 준비하는 거 가지고 서로 말하지 않아도 통했던 내용의 이야기가 좀 나갔고요. 우리 조교 선생님 참 교육을 그동안 많이 받아, 당연히 많이 받았겠죠. 조교 선생님 하다 보니까. 그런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우리 교수님은, 우리 나 박사님은 어르신 교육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눈높이를 맞추려고 스스럼 없이 어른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높이를 맞추려고 한다는 거. 그리고 상대방 마음에 깊이 들어가려고 무언가 노력한다는 거. 이런 점이 아주 인상 깊고 우리 마을을 위해서 뭔가 노력하려고 하는 모습 역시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존경하는 나명찬TV 시청자 여러분, 도시재생대학 갈산줌마팀 교육생들은 나명찬 박사의 교육을 재미있다, 활력이 넘친다, 그리고 무언가 얻어갈 게 있는 것 같다, 마지막으로 마을 발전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어젠다를 끊임없이 제시한다. 대충 이런 얘기였죠? 네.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면 자화자찬, 뻥이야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교육생들의 입을 통해서 나명찬 박사의 교육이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지, 그리고 이분들은 그 교육에 임하는 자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많이 도움되셨나요? 오늘도 이렇게 나명찬 티비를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정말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